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을 잊어버린 이스라엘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지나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야 합니다. 가나안으로 가는 길목에는 많은 장애물들이 놓여 있습니다. 이스라엘보다 더 강한 민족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장애물들을 헤치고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이스라엘은 사십 년 광야 생활을 마치고 광야, 가나안 땅으로 나아갑니다. 그런데 첫, 첫 번째 장애물을 만나게 됩니다. 요단이라는 큰 장애물을 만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에 이르렀을 때에는 보리 추수하는 시기여서 요단강의 물이 넘실거리는 시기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요단강을 건너가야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넘실거리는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다라는, 들어간다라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찾아와 주셔서 요단강을 건너갈 수 있는 방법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중 각 지파들을 선택하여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에 발을 담그면 요단의 강력한 물줄기가 끊어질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요단강의 물줄기는 아주 강력합니다. 발을 담그는 순간 이 강력한 물살에 떠내려갈 수 있는 위태로운 상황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느냐 아니면 불순종하느냐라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요단강에 발을 담그는 순간 떠내려갈 수 있다라는 두려움 속에서 제사장들이 어떻게 합니까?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요단강에 발을 담그자 요단의 물줄기가 끊어지고 요단강이 마른 땅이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전하게 요단강을 어, 지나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여호수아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피피티 한번 띄워주십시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매 궤를 맨 제사장들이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이 온전히 끊어지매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발을 담그자 요단의 물줄기가 끊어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전하게 요단강을 건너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안전하게 건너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하라는 명령대로 순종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을 건너 여리고성에 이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여리고성은 어떻게 무너졌습니까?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데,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하자 철옹성과 같은 그 여리고성이 무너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동행하셔서 수많은 장애물들을 헤쳐주시고 아브라함과 여호수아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가나안 땅을 차지하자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세겜에서 언약을 맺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한 대로 가나안 땅을 주셨으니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계명과 율법대로 살자라고 그렇게 맹세를 하면서 증인된 삶을 살자라고 그렇게 세겜에서 그렇게 언약을 맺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피티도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택하고 그를 섬기리라 하였으니 스스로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었나이다 하더라. 여호수아가 이르되 그러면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의 마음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하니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가 섬기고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청종하리이다 하는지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세겜에서 백성과 더불어 언약을 맺고 그들을 위하여 율례와 법도를 제정하였더라. 여호수아가 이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하고 큰 돌을 가져다가 거기 여호와의 성소 곁에 있는 상수리나무 아래에 세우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가나안 땅을 차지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 증인된 삶을 살자라고 그렇게 언약을 맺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계명과 율법을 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겠다라고 그렇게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사사기 말씀을, 말씀을 보면 어떻습니까? 이스라엘은 주인된 삶을 살아가지 못하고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고 요 하나님을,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과 아세라 신들을 섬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겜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계명과 율법대로 살기를 그렇게 다짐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사기의 말씀에 가서는 우리 하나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바알과 아세라 신을 따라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사기 삼 장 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장 칠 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과 율법을 지키면서 주인된 삶을 살겠다라고 다짐했지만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바알과 아세, 아세라 신들을 따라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목민족이었습니다. 농사를 지어본 적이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아, 가나안 땅에 들어가 보니 어, 가나안 사람들은 농사를 짓고 있었습니다. 농사가 어, 잘 되는 모습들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어, 궁금했을 겁니다. 야, 야 너희들은 어떻게 해서 그렇게 농사를 잘 짓냐? 비법 좀 있으면 말해달라고 요청하자 아, 가나안 사람들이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가 섬기는 어, 바알과 아세라 신이 있는데 어, 바알 신이 우리에게 적절할 때 비를 내려주고 어, 비를 내려줘서, 내려줘서 농사를 잘 짓게 해서 우리가 이렇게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더라고. 그렇게 가나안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말을 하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만 섬기겠다라고 어, 다짐한 것을 저버리고 어떻게 합니까? 전쟁을 할 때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농사를 지을 때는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기는 혼합주의 종교가 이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생겨나게 되어집니다. 요즘 현대인들의 신앙을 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점을 치거나 미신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전에 어떤 목사님이 목사님의 강의를 듣다가 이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는 것을 제가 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 점집에 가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다라고 합니다. 심지어 목사나 목사 사모, 사모들도 점집에 찾아와서 점쟁이에게 자신의 운명들을 어, 묻는다라고 합니다.
어떤 사모가 점집에 갔는데 점쟁이가 이런 말을 했다라고 합니다. 아니, 새벽에 나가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당신이 믿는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텐데 왜 내게 와서 점을 보느냐라는 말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실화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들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기보다는 우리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그렇게 혼합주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보다는 다른 것들을 더 의지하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교회 안에도 그렇습니까? 세상과 신앙과 세상의 것들이 짬뽕되어서 도대체 이것이 교회인지 회사인지 분별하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본질을 추구하는 것보다는 비본질적인 것들을 추구하는, 추구하느라 교회의 생명력이 잃어가고 있는 현실이기도 합니다. 성령을 통하여서 성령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고 교회가 움직여져야 하는데 기도하지 않은 사람들이 기도하지 않은 사람들의 생각들로 교회가 움직여질 때가 참 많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회의는 많고 계획은 많은데 기도가 없다 보니까 하나님의 뜻이 아닌 인간들의 중심으로 교회들이 변질되어 가고 있는 요즘이기도 합니다. 교회는 하나님과 인본주의가 섞여버리면 교회는 변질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직 교회는, 오직 우리의 신앙은 철저하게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사랑하는 그런 종교가 되어져야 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섬기자 하나님께서 진노하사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붙여서 그의 밑에서 팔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압제를 당하게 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팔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포타미아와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팔 년 동안 섬겼더니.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섬기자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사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넘겨, 넘겨서 팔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팔 년 동안 고통을 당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고 좋으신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범죄할 때 진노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잘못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들을 허락하셔서 우리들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께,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노하신 목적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힘들게 하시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런 고난들을 통하여서 자신의 잘못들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이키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난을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세상을 따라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이 잘 되어지는 것이라면 여러분, 그것이 축복일까요? 저주일까요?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없이 세상을 따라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의 삶이 잘 되어지고 형통한 삶이 주어진다라면 여러분, 그것이 여러분 인생 가운데 축복일까요? 저주일까요? 그것은 축복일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비극은 하나님의 유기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잘 살든 못 살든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전혀 관심이 없는 것, 그것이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큰 비극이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세상을 따라갔는데 하나님께서 여러분 인생 가운데 고난을 주셨다라면 그 고난을 통하여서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그런 고난들이었다라면 그런 고난은 바로 축복이고 은혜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냥 내버려 두는 것, 여러분이 하나님이 없이도 잘 살든 못 살든 그냥 내버려 두는 것, 하나님이 여러분 인생 가운데 아무런 관심이 없는 것, 그것이 여러분 인생 가운데 가장 큰 비극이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내가 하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인생 가운데 고난이 찾아왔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질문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 이 고난이 내 인생 가운데 찾아왔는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아가지 못한, 못한 것이었다라면 하나님께 철저히 우리가 회개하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인생 가운데 고난들이 찾아왔다면 하나님은 그 고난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더 좋은 것들을 주시고자, 더 영적인 유익, 유익들을 주시고자 우리에게 허락하신 고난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뜻하지 않은 어려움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절대로 절망하지 않을 그 이유는 하나님은 이 고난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더 많은 영적인 유익들을 주시기 위해서, 더 좋은 길로 인도해 가시기 위해서 허락하신 고난님을 우리가 신뢰하면서 걸어갈 수 있는 것, 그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자 하나님은 구산 리사다임을 붙여서 팔 년 동안 고통 가운데 있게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팔 년 동안 고통을 당하자 어떻게, 어떻게 합니까? 너무나 괴로워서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구원자 옷니엘을 보내주셔서 구산 리사다임의 압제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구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아멘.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노라면 뜻하지 않은 어려움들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이해할 수 없는 인생의 어려움의 문제들을 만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현실을 바라보며 여러분이 당하는 그 문제와 상황들을 바라보며 그 자리에서 절망하고 사람들을 향하여 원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는 사람이 되겠습니까? 억울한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누구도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어려움들이 여러분 인생 가운데 찾아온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을 수 있는 것이라, 기도할 수 있는 것이라면 하나님이 여러분 인생 가운데 개입하여 주셔서 가장 좋은 곳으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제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의 삶이 참 재밌는 것이 무엇이냐면, 목사의 삶은 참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구도 나를 이해할 수 없다 할지라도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할 수 있는 것이라면, 그분께 부르짖을 수 있는 것이라면, 그분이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가장 좋은 길로 예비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내가 경험하게 될 때, 여러분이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때 여러분들이 믿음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여러분들이 체험하, 체험하게 되어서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인생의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여러분들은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져야 합니다. 침묵 기도든 부르짖는 기도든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어려움을 만남에도 불구하고 기도하지 않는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기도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지 아니하시고 내 삶 가운데 아무런 변화가 없을 것이라는 그 불신앙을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도 하나님을 믿어도 여러분의 인생길에는 앞으로 수많은 어려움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열심히 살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지만 여러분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수많은 어려움들을 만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세상을 의지하겠습니까? 사람을 의지하겠습니까? 아니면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사람이 되겠습니까? 우리는 결단을 해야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 속에 팔 년 동안 이 구산 리사다임의 그 압제로부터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하나님께 부르짖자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어떻게 합니까? 한 구원자 옷니엘을 보내주셔서 구산 리사다임의 그 압제로부터 구원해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옷니엘에게 하나님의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셔서 옷니엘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스라엘의 운명도 메소포타미아의 운명도 누가 쥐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쥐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향하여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산 리사다임에 넘긴 것도 하나님이 하셨고, 이스라엘이 고통 속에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신 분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운명도, 메소포타미아의 그 운명도 하나님이 쥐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이치가 다 그렇습니다. 한 나라가 세워지고 망하는 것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도, 나의 삶도, 우리 가정의 모든 삶도, 이 교회의 모든 삶도 사람이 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지고 있다라는 것을, 그분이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그것을 신뢰하며 걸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애쓰고 노력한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인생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고 동행해 주셔야만 여러분의 인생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자기의 길을 계획한다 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청년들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하나님을 갈망하십시오. 우리는 그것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그 사람을 찾고 있는 겁니다. 부족해도 연약해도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자, 우리 심령 가운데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채워져 있는 그 사람, 하나님 한 분만으로 목말라 있는 그 사람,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하고 예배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죽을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그 크나큰 은혜를 부어주셔서 여러분을 걸어가게 하시고, 죽을 것 같은 그 상황 속에 놓여져 있다 할지라도, 광야 같은 그 상황에 놓여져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부어주시며 그 은혜가 나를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바로 예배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무너진 모든 마음들, 상한 모든 마음들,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을 만큼 찢어졌던 이 모든 마음들, 그, 그 마음들을 누가 치료하십니까? 하나님이 예배 가운데 치료해 주십니다. 그런데 조건이 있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을 향하여 사모함으로, 그리움으로 그분만을 높일 수 있는 그 마음이 있느냐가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예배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셔서 찬양 속에서, 말씀 속에서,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여서 여러분의 심령이 살아날 수 있는, 아, 정말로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라는 그 고백을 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 산성교회 청년부 예배를 통하여서 일어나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모든 삶의 중심은 오직 하나님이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이스라엘 백성처럼 바알과 아세라 신을 따라가다가는 죽음밖에 없습니다. 그게 성경이 말하는 진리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는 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저버린 그 인생들은 그 자체가 고통이고 악이고 죄이고 파멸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그 사람, 그 사람의 인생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그 사람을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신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필요는 오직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피피티도 한번 띄워주십시오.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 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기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손에서 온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을 잘되게 하시는 분도, 여러분을 강하게 하시는 분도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라면 하나님이 여러분 인생 가운데 아버지 되어주셔서 여러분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고 죽을 때까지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한치의 오차도 없이 여러분의 삶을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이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산성교회 청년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